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예스티입니다. 예스티의 테마는 LCD 장비, LED 장비, 전력 반도체 OLED 장비, 반도체 장비 LCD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가 있습니다. 예스티는 2000년 3월 주식회사 영인테크로 설립되어 2006년 1월 상호를 예스티로 변경하였으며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장비, 반도체 부품을 제조하는 기업인 반도체용 열처리 장비를 개발을 시작으로 고온용 열처리 장비 개발을 완료 및 2010년 삼성 디스플레이의 장비 공급을 시작으로 디스플레이 사업에 진출함. 주요 매출 비중은 반도체 장비 86.05%, 디스플레이 장비 13.37%, 기타 매출 0.59%로 구성됨. 예스티는 LCD 장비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예스티 테마, LCD 장비, LED 장비, 전력 반도체 OLED 장비, 반도체 장비 LCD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 기업 개요. 동사는 2000년 3월에 설립되었으며 반도체 장비, 부품 및 자동화기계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웨이퍼 공정용 열처리 장비, 테스트 챔버와 같은 반도체 생산 전문 기업이며 디스플레이 장비 및 환경안전 and 부품 소재 분야로 영역을 확대함. 장비 부품 제조 및 판매업체인 예스히팅테크닉스, 다이아몬드 연마제 제조업체인 YDI, 설비 셋업 업체인 베트남 법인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 재무 디스플레이 장비 부문 부진하였으나 반도체 업황 개선 및 HBM 관련 업그레이드 설비 라인 투자에 따른 장비의 공급 증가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크게 확대. 외형 성장의 영향으로 원가율 하락과 판관비 부담 완화되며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 금융수지 개선 등으로 순손실 규모 전년 동기 대비 축소. AI 확산에 따른 반도체 경기 개선세 확대 및 삼성전자향 HBM 가압 장비의 공급 증가, 신규 고압 어닐링 장비의 매출 가시화 등으로 외형 성장세 이어갈 듯. LCD 장비 관련주 예스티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4년 10월 8일 기준 장마감 예스티의 시가총액은 3,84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예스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76위입니다. 예스티의 상장 주식수는 2093만 108주입니다. 예스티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예스티의 PER은 NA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17.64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0.89배, EPS, 주당순이익은 1,524원, BPS는 4,102원, PBR은 4.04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1251원, 2022년 12, 161원, 증가율 87.13%, 2023년 12, 1524원, 증가율 846.584%, 2024년 12, 2, 0원, 증가율 0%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29.71%, 2022년 12, 3.56%, 2023년 12, 36.27%, 2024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3.41배, 5,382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11억 원, 169억 원, 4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216억 원, 52억 원, 287억 원입니다. 예스티의 재무를 보면 최근 3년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올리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재무 상황은 해당 종목이 현재 손실을 기록하고 있거나 안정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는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음을 나타내므로 투자자들은 이러한 리스크를 고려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170.73%이고 유보율은 773.11%입니다. 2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은 상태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스티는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215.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89.02%이고 예스티의 부채 비율이 158.47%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15.82%이고 예스티의 총자산 증가율이 16.67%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0.77%이고 예스티의 매출액 증가율이 2.99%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4.17%이고 예스티의 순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1.36%이고 예스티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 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1%이고 예스티의 총자본순이익률이 17.7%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2.97%이고 예스티의 자기자본 비율이 38.69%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이 증가하여 주가 상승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매출액 증가율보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낮아 아래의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1. 비용 증가. 영업이익은 매출액에서 비용을 차감한 값이므로 비용이 빠르게 증가하면 영업이익 증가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산 비용, 운영 비용, 인건비 등이 높은 비율로 상승하는 경우입니다. 2. 할인 및 인센티브. 매출액이 증가했더라도 할인이나 인센티브 등으로 인해 영업이익이 높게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할인이나 판촉 활동으로 인한 가격 감소 등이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3. 금융비용. 금융비용이 증가하면 영업이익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자 지출, 차입금 상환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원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상황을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262.63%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플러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현금 보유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에서 현금을 생성하면서 동시에 유휴설비나 금융자산을 처분하거나 증자나 차입금을 확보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투자자산을 처분함으로써 기존 사업을 축소할 수도 있고 동시에 새로운 사업에 대대적인 투자를 계획하는 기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3. 차트 분석. 예스티의 2024년 10월 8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18,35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7,430원보다 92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6,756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스티의 종가는 18,350원이며 예스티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예스티의 종가는 18,350원이며 예스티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 241, 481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27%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58.21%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LCD 장비 LED 장비 전력 반도체 OLED 장비 반도체 장비 LCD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는 거래량 23만 2,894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4,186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38,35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31,347주, 키움증권에서 25,829주, 한국투자증권에서 20,306주, NH투자증권에서 18,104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62,101주, NH투자증권에서 41,447주, 유안타증권에서 21,508주, 키움증권에서 19,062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8,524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2.31%, 은 75,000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5,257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예스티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LCD 장비 관련주 예스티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